시험 끝났다. 시험 끝났어요. 저는 시험이 끝났어요. 아, 시험 끝, 시험 끝, 시험 끝, 시험 끝. 아! 여러분, 대학교 너무 좋아요. 대학교 꼭 오세요.
여러분 대학교 오지 마세요.
시험 끝나면 너무 행복합니다. 돈도 벌 수 있고 수업도 너무 재밌고 학교짱! 저희는 지금 어디 가요?
롯데아울렛이요.
롯데아울렛 아니에요. 따란딴 따란딴 짠! 이케아에 왔습니다. 우와! 저희는 밥 먼저 먹을 거예요.
사람
뭐야 이거? 연어 어쩌고 <laughs> 닭 어쩌고 까르보나라 치킨 닭다리 그리고 meatball입니다. Meatball 그리고 보리차.
누가 보리차 따왔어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집에서 가져온 뭐야,
벌써 다 먹었어요. 깨끗. 깨끗은 아니고.
개더러운데?
<laughs> 맛 있었나요? 없었나요? 솔직한 평가. 맛있었다, 없었다?
노코멘트.
오케이, 노코멘트. 밥 맛있게 먹었어요?
아,
밥 맛있었어요? 노코멘트. 채이 집 너무 좋다. 채이 집 진짜 좋다. 채이야, 너 중년 남성이니? <laughs> 채이 이런 책 읽는구나. 스웨덴어인데? <laughs> 살쪘구나. 살쪘어.
영상 찍지 말고.
<laughs>
소리 다 들었어.
이게 다 내 소파였으면 좋겠다. 대박. 진짜 너무 예쁘다. <gasps> 와, 와, 진짜 예쁘다.
이거 너무 예쁜데?
이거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. 와. 아, 인형?
같이 뭐야?
귀엽네, 어채이. 내 집 이렇게 꾸미고 싶어. 너무 예쁜데? 내가 이번 연도에는 크리스마스 마켓 못 가나 했는데 이번에도 가네. 크리스마스 마켓이에요. 한국에도 있다고요. <laughs> 저희는 지금 트리 장식을 고르는 중입니다. 진짜 한 500번은 여기 <laughs> 500번은 둘러보고 있는 것 같은데? 내 옷이랑 똑같다. 난 여기가 이쁜데?
저 앞에 한번 둘러보자.
파란 색깔 있으면 다 녹슨다.
너는 사실 이게 제일 낫지?
이거 사고 싶어.
이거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아니면 요거.
이거 이제 없어.
없는 거 맞아? 한번 물어봐봐.
너무
저는 너무 힘들어서 앉았어요. 언제 고민이 끝날까? 여기에 이렇게 올려두고 insert coin, coin, push button. <laughs> Yummy yummy. 냠냠, 냠냠냠.